생일 축하합니다. 한국말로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권사님, 집사님, 장로님, 사모님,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초를 꺼주시기 바랍니다. 초를 꺼주세요. 하나, 둘, 셋 하면 꺼주세요. 하나, 둘, 셋 하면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우리 9월 생신 맞이하신 분들과 함께 축하했습니다. 하나님 모든 분들 다 건강하시게 하시고 가정에 아버지 늘 화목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모든 분들 다 강건하게 하옵소서. 또 이렇게 친교위원회 수고를 통해서 아름다운 사랑의 대접을 받습니다. 아버지 서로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오늘 공동회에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